자, 십팔 번도 우리가 좋아하는 주제 문장입니다. 주제 문장인데 보니까 연결사가 많이 나와 있는 문장이지. 자, 연결사가 많이 나와 있는 문장은 왠지 행복해요. 앞뒤에 자, 관계, 글의 관계만 우리가 파악하면 굉장히 쉽게 파악할 수 있겠지. 첫 번째 문장에 but이 있기 때문에 자, 윗 문장보다 아래 문장이 더 핵심 포인트겠죠. 음, walking down the street. 자, 우리가 어, down street를 걷고 있을 때 you may not even notice them. 당신은 아마도 어, 그냥 무관심하게 지나칠 거지만 but according to new study, 자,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trees do a lot more than give shade. 자, 나무가 뭡니까? 그늘만을 주지 않고 상당한 많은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아차게 될 것이다 라는 문장이지. 됐어요? 자, 그래서 but 이하의 문장이 뭐야? 핵심 포인트겠지. 그럼 이건 전반적인 글이 뭐야? 가로수의 나무의 중요성에 대해서 나온 문장이죠. 음, 자, 이런 걸 가지고 쭉 읽어보니까 자, 또 나왔어. Indeed가 있어요. 실제로 그랬어요. 그럼 얘들아, indeed 그러면 뭐가 나와 있어? 실제로 이것은 뭐야? 예시죠. 됐지? 이거 예시 문장이야. 그러니까 위에 문장이 답이 있을 거야. 예를 한번 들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 사살 해볼게요. Violent and property crimes. 자, 어, 폭력적이고 이렇게 property한 그 재산권에 관한 이런 범죄들은 high, 높습니다. high만 찾으면 되겠죠? 어디서? Where vegetation was low. 이렇게 숲이 우거지지 않는 곳에서는 굉장히 범죄율이 높더라. 됐어요? Conversely, 반대로 자, double improved. 자, 두 배가 된다. Where vegetation was high. 자, 수목이 어떻게 높은 곳에서는 그렇지 않더라. 됐어요? 음. 자, 어, 다시, 다시. 범죄율이 어디가 높다는 거야? 나무가 없는 곳에서 더 높다는 거죠. 됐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러지 않는데 숲이 우거져야지 <laughs> 뭔가 범죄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나무가 있으니까 어떻게 범죄가 더 적게 이루어지더라. 왜 그러냐 보니까 뒤에 이유가 나왔죠. 사람들이 어떻게 그늘을 찾아서 서로 서로 이제 이웃에서 나와서 talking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누군가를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하는가를 지켜볼 수 있다는 거지. 자, 이런 예시들이 나왔잖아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 문장은 뭐가 나왔어? 답은 보니까 일단은 impact of greenery죠. 범죄율과 뭐야? 녹음에 우리가 어, 영향이죠. 음, 답은 찾기는 쉬웠다. 자, 이 문장에서 여기 구문 한번 봅시다.
Nine years ago, the environmental scientists chose two Chicago public housing project. 자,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나오고 나서 무슨 용법이야? 계속적인 용법이죠. 자, 그것에 둘 다, 그것에 둘 다 had some building. 자, 빌딩을 가졌는데요. 자, both가 나오니까 A and B가 나오겠죠. 나무가 with a lot of trees nearby. 근처에 나무가 많은 곳. 그리고 some 나왔어요. 그럼 some 다음에 뭐가 생략됐겠어? 빌딩이 생략됐겠죠. With a practically none. 실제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것이 있었다는 거야. 두 개의 마을을 선택했는데 한 마을은 나무가 많고요. 한 마을은 나무가 적다는 거죠. 해석할 수는 있겠죠. 자, 가장 먼저 보는 구문은 both A and B겠다. 그죠? 두 번째 문장, 시험 나오는 포인트. 자, 주목. 계속적인 용법에 이 자리에다가 우리가 여기다가 them을 써요. 맞아, 틀려? 그것들의 둘 다 틀려요. 왜? 그렇게 이게 them을 쓰려면 여기 뭐가 있어야 돼? 접속사가 필요하다는 거야. 자, 관계대명사 역할을 잘 봐. 이게 수능에서 자주 나왔던 시험 문장이야. 관계대명사랑 이렇게 접속사 플러스 무슨 역할? 대명사의 역할이야. 알겠어요? 어. 그래서 이걸 뭘로? which로 바꿀 수 있어. 접속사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대명사만 여기다 써놓는다면은 접속사가 꼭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왜? 두 개의 문장이 연결될 때는 항상 뭐가 있어야 되니까? 접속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관계대명사의 역할이다. 이해됐니? 음, 여기까지 정리하세요.